AP Calculus 다 맞아야만 이게 만점이 나오는 시험은 분명히 아니다. 점 이상이면 어쨌든 만점. 아, 나는 전날에 공부했더니 오 점이 나왔다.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게 나는 아니라는 점. 안녕하세요. tutoring 플랫폼 튜블릿의 션.
엠제이입니다.
우리는 원정대.
아이비리그 원정대! 저희가 정말 많은 학생들 AP 과외를 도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오 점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션과 함께 궁금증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저희가 과외를 많이 해주는 과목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뭘까요?
<laughs> 바로 AP Calculus입니다. AP Calculus 무슨 과목인가요?
에이피는요, 칼리지 보드라고 하는 비영리 단체가 관리 감독하는 과정이자 시험이 되겠는데요. 칼리지 보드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AP Calculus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써 있습니다. Differential and Integral Calculus. 한국말로는 이게 미분과 적분. 좀 더 구체적으로는 미적분에서의 어떤 개념, 그 미적분하는 방법, 그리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부분들이 저희가 공부하는 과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Calculus 에이비와 비씨 두 과목의 차이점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A, B, B, C 이러니까 가운데 B는 공통이고 A 따로 있고 C 따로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일단 에이비는요, 쉬운 미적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씨는 어려운 미적분이다. 에이비의 경우와 비씨의 경우가 서로 완전히 똑같은 게 챕터가 일부터 오까지 한국어로 표현했을 땐 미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미분은 그냥 둘이 배우는 게 똑같습니다. 그런데 챕터 육부터 팔까지는요, 둘 다 똑같이 배우기는 하지만 Calculus 비씨의 경우에는 챕터마다 조금씩 조금씩 추가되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마지막 챕터 구하고 챕터 십은 에이비에서 전혀 배우지 않은 부분이 이제 비씨를 배우는 친구들이 배우게 돼 있는데요. 비씨는 사실 엄밀하게는 에이비씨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Calculus 비씨를 듣게 되는 경우는 Calculus 에이비에 대한 내용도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뭐 그런 내용이네요.
네, 맞습니다. 특목 자사고의 유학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바로 비씨로 이제 직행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나는 비씨를 배우니까 앞에 있는 에이비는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네, 이런 생각 좀 하실 수 있는데 앞에 있는 에이비의 내용을 안 하고서 비씨로 바로 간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AP Calculus의 만점은 로우 스코어로 몇 점인가요?
로우 스코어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린다는 건 이제 어떤 거냐면은 쉽게 말하자면 몇 개까지 치워도 되냐. 비씨의 경우에는 백팔 점 만점에 보통 칠십 점 정도를 맞으면 오 점이 나옵니다. 한 육십 점 이상 정도가 나오면 이제 사 점. 비씨 안에도 그 서브 스코어라고 해서 대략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또 에이비에 해당되는 문제가 되는데 오 점을 받는 비율이 비씨 only에 해당되는 것보다는 이제 좀 더 높은 비율로 이렇게 점수를 받고 있고요. 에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좀 쉬운 수학이다 보니까 또 오 점을 주는 비율이 비씨만큼 이렇게 높지는 않습니다만 이 경우에도 점수로 따졌을 때는 한 칠십 점 이상, 칠십오 점 이상 나와주면은 만점이다. 아, 어디 가가지고 아, 우리 저 이제 Calculus BC 오 점 나왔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려면 보통은 이제 전제 조건이 subscore도 오 점이 돼야 된다. 오, 오가 나와야 아, 나는 오 점이구나 라고 보통 인식을 하고요. 오, 사거나 아니면 사, 오거나 네, 이렇게 되면은 애매하다.
다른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같은 시험은 점수 받기 진짜 어려운데요. 이런 시험들에 비해서는 에이피가 되게 점수를 후하게 주는 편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국에서는 칠십 점이면 어이구 어이구 잘했다, 약간 이런 용기를 북돋아주는, 특히 이제 이런 현상이 수학과 과학에서 많이 보이죠. 칠십 점 이상이면 어쨌든 만점이고 칠십일인데 오 점인 경우와 뭐 예를 들어 백팔 점 만점에 백칠 점인데 오 점인 경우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다 맞아야만 이게 만점이 나오는 시험은 분명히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특히 이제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선배로부터 얘기가 막 전설처럼 내려오는 거예요. 아, 나는 전날에 공부했더니 오 점이 나왔다. 나는 일주일 동안 공부했더니 오 점 나왔다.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가 따로 있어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게 나는 아니라는 점. 나는 이거를 다 알고 들어가야 돼요. 공부량이 적진 않다라는 걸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연습 충분히 하셔야 돼요. 세 시간 십오 분짜리 시험입니다. 쉬는 시간 뭐 합치고 이렇게 되면은 그날은 아무것도 못해요. 거의 체력을 다 소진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연습들도 미리미리 지금 하셔야 될 타이밍입니다.